옥토퍼스 카드 환불 받고 옥토퍼스 카드에 잔액이 남았는지 핸드폰으로 한번 크게 한번 확인해보세요.
다 나오니까는
추! 네, 오늘 2박 3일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조식 먹으러 가기 전에 이제 에어타이트 백에 짐을 한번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앞에 이렇게 옷이 쌓여있다 보니까 아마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요 짐들을 에어타이트 백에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앞쪽에 있는 공간에는 이 휴지랑 그리고 물티슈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 공간 다 쓰지 못한 이렇게 세면도구 여기. 그리고 제가 짐을 꺼낼 때 깜빡 잊고 안 꺼내서 못 보여드린 게 있더라고요. 제가 에어랩을 하고 나면은 이런 핀들을 이용해서 이제 볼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꽂고 있거든요. 그런 핀들을 넣어놓은 이 케이스도 여기. 자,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다 못 쓴 우리 화장품을 여기에다 이걸 넣어야겠다. 비상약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쪽 공간은 다 채워졌습니다. 그럼 여기에다 뭘 넣을 거냐면 제가 홍콩 여행에서 메고 다닌 가방이에요. 안 보이시더라도 제가 일어나서 한번 짐을 넣어볼게요. 가방을 먼저 한번 넣어볼 거고요. 에어랩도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요거를 넣어준 다음에 여기에 연결해서 쓰는 요거 롱배럴을 넣어주고, 드라이기로 쓸 수 있는 요거를 넣어주고, 브러쉬로 쓸 수 있는 요 두 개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두 번째 공간은 다 채워졌어요. 그 다음 공간을 한번 채워볼게요. 칫솔 도구 요거를 넣어주고, 그 옆에는 충전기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 안쪽에는 속옷 파우치 쭉 넣어준 다음에 화장품 파우치들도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하나 넣고 하나 더 여기다 넣어주고, 자, 그러면 이 압축할 수 있는 공간에 이제 옷들을 넣어봐야 되거든요. 기모 티셔츠. 날이 진짜 막 쌀쌀했다 더웠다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는 제가 기모 옷들을 많이 챙겨왔어요. 방금 전에 넣은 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기모 티셔츠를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저녁에 잘 때 진짜 잘 입었거든요. 겨울용 잠옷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상의부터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하의도 한번 넣어볼게요. 하의도 이렇게. 너무 대충 넣었나? 어쨌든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첫째 날 입고 왔던 가디건도 한번 넣어볼게요. 가디건도 요렇게 한번 넣어주고, 그리고 제가 여행 둘째 날에 입고 다닌 요 데님 원피스, 이건 혹시 몰라서 이염이 될까봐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닐에 잘 싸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한국 가서 입을 패딩, 공항은 왠지 더울 것 같아가지고 따로 빼서 들고 가기보다는 이렇게 넣어서 가려고 해요. 한번 넣어볼게요. 계속 이렇게 대충 넣어서 죄송하네요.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빨리 밥 먹으러 가고 싶어가지고 배고파가지고 일단은 한번 넣어볼게요. 저보다 이렇게 좀 더 옷을 예쁘게 잘 접어서 넣으시면은 좀 더 공간 확보가 돼서 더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고 더 많이 압축이 되거든요. 그래서 넣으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대충 넣지 마시고 잘 넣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넣어보고 그리고 쭉 닫은 다음에 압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압축기로 한번 압축을 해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압축이 잘 안 되실 때는 여기 끝까지 지퍼를 안 올리셨거나 아니면 요 압축기랑 요 부분이 잘 안 맞아서 그럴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잘 맞춰주시고 다시 한번 꾹꾹꾹 누르면서 한번 압축해 볼게요. 보이세요? 압축된 거? 자, 근데 저는 조금만 더 한번 압축을 해볼게요. 확장을 안 했을 때가 요 상태예요. 압축을 했고 확장을 안 했을 때 이 상태라면 확장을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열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이 더 늘어나게 돼요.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짐을 한 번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쿠키 여기다 넣어서 갈 거고, 압축기랑 돼지코를 여기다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뚜껑도 안 닫았어, 압축하고. 다시 얼른 닫고, 그리고 요거랑 그리고 와이파이 도시락까지. 자, 이렇게 우와, 닫아볼게요. 아, 이거 안 넣을 뻔했다. 벨트. 네, 벨트까지 넣어서 한번 닫아볼게요.
이렇게. 오, 다 들어갔어. <laughs> 이제 마지막 요 공간에 제가 일하려고 가지고 왔던 넣어보고 충전기, 보조 배터리. 자, 마찬가지로 충전기를 넣은 다음에 한번 잠가 줄게요. 이렇게 하면 끝이 났어요. 아, 이거 잘 넣어주고, 여기에 공간 하나 더 있는 거 아시죠? 여기 부분 여권까지 넣어주면은 진짜 끝! 그리고 TSA 락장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로로 넣기보다는 살짝 세워서 넣으면은 쉽게 들어가니까요. 에어타이트 백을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이용해주세요. 화이트 워크샵 모자도 한번 달아볼까요? 모자까지 달아주면은 진짜 끝! 이거 메고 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거고요. 일단은 배가 고파가지고 조식 먹으러 얼른 가볼게요. 우와, 오늘 어묵도 있다. 어제랑 살짝 메뉴가 다르구나. 요거는 비슷하고. 와, 빵도 맛있겠다. 우와, 우와, 흰쌀죽도 있어. 역시 야채를 <laughs> 좋아하시는군요. 저는 자리부터 잡고 일단 식사를 할게요. 어제도 이 자리에서 먹었는데 하버뷰가 보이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1881 헤리티지가 있어요. 어제 다 걸어 다녔던 데인데 여기 보면서 한번 식사를 해볼게요. 에그 스테이션이 있어서 원하는 메뉴를 말씀하시면 만들어 주시거든요. Thank you. 오믈렛. 오믈렛 이렇게 받아왔어요. 맛있겠다. 어제랑 메뉴가 조금은 다르다.
몰라.
파인애플도 없어요.
음.
호텔이 조식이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침 꼭 드시는 분들은 신청해서 조식도 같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조식 먹을 때 보니까 김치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래서 잔뜩 가져왔어요. 김치 진짜 맛있다. 비 오나 보다. 사람도 우산 쓰고 다닌다.
땅이 젖었다니까.
별로 많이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음,
이것도 맛있어. 해시브라운.
음.
오렌지 주스 진짜 맛있어.
직접 가져서.
근데 진짜 맛있어.
달다. 와플 진짜 맛있어요. 메이플 시럽 잔뜩 올려서 먹으면 진짜 달달함 폭발 폭발. 엄마가 내려준 커피. 진짜 맛있다. 어쩐지 부드럽더라, 커피가.
우유도 있어.
크로와상 되게 담백하다. 메론 진짜 달다. 먹어봤어, 엄마? 메론.
먹었어.
배불러도 마지막엔 요거트로.
준다니까.
오, 요거트가 얼굴로 확 튀어가지고. 새콤달콤해. 맛있다. 근데 어제 제가 파인애플만 먹고 오늘은 딸기만 먹고 있는데 파인애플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침 식사도 성공! 조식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홍콩 공항으로 가서 한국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콩 공항 와가지고 옥토퍼스 카드 환불 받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하거든요. 환불 받으려고 하신다면 빨리라고 써있는 서비스 센터 오셔가지고 환불 신청해 주시면 돼요.
Hello, I want to refund
여기서 이제 환불받는 금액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진짜 한국으로 출발! 이제 오늘 일정 시작하기 전에 옥토퍼스 카드에 얼마나 잔액이 남았는지 핸드폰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옥토퍼스 앱을 설치를 하고 켜주시고요. 기존에 제 거 옥토퍼스 카드는 다 등록이 되어 있어요. 엄마 거까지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여기 첫 번째 거를 눌러주시고 탭 옥토퍼스 카드를 눌러주신 뒤에 이렇게 카드를 가져다 대면은 스캔이 끝나요. 잔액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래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옥토퍼스 카드를 또 넣게 되어 있어요. 그대로 카드에 있는 대로 그대로 넣은 다음에 제일 밑에 있는 요걸 눌러주시고 다시 그럼 여기에서 누르시면은 또 이렇게 메뉴가 나오게 되고, 확인하고자 하는 카드 번호와 똑같은 카드를 선택해서 첫 번째 걸 눌러주시고 잔액뿐만 아니라 어디서 사용했는지까지 다 나오니까는 핸드폰 이용해서 옥토퍼스 카드 잔액 쉽게 한번 확인해보세요.